안녕하세요. 이번에 설명드릴 게임은 다이스 시티라는 게임이고요. 음, 제목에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주사위를 활용을 해서 뭐 자원을 얻고 군사력을 높이고, 그래서 상대편을 공격하기도 하고 뭐 도적을 공격하기도 하고 뭐 무역을 하기도 하고 해서 결국에는 승점을 많이 먹으면 이기게 되는 그런 게임이고요. 그러니까 주사위를 사용해서 도시를 발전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주사위랑 도시.
네. 네. 뭐 게임 세팅은 뭐 rulebook에 좀 나와 있으니까 그걸 참조해서 세팅해 주시면 되는데, 우선 저는 삼 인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세팅을 일단 지금 해둔 상태고요. 어, 인원에 따라서는 조금 세팅되는 카드들이 다르니까 그거는 rulebook 보시면 간단하게 찾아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일단 개인 보드판이 있습니다. 요거는 각자 하나씩 가지고 하시면 되고, 그리고 주사위가 있는데 다섯 가지 색깔이 있고요. 색깔별로 하나씩 플레이어별로 다 가져가시면 되고요. 그래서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보드판 위에 주사위를 굴려서 배치를 해놓고 합니다. 파란색 육이 나왔다. 그러면 이 파란색 라인에 육 번 주사위를 여기 놓으시면 됩니다.
아, 여섯 번째 거네.
이런 식으로 색깔에 맞는 라인에 그 해당되는 눈을 이런 식으로 놓아주시면 되고요.
네. 음.
음.
네.
자, 뭐 이거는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스타트 플레이어를 한 명 정해서 스타트 플레이어가 스타트 선마커를 가지고 이제 게임을 시작하면 되고요. 어, 게임 자체는 좀 심플하게 진행이 됩니다. 음, 자기 차례가 되면은, 어, 주사위를 사용을 해서 여러 가지 액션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주사위를 사용해서 할 수 있는 액션을 몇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이 게임에서 모든 액션을 사용을 하려면 주사위를 제거를 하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일꾼 빼서 하는
음.
그렇죠.
것처럼
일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사위가.
음.
그래서 만약에 이 주사위를 빼겠다. 그러면 이게 빠지는 이 칸에 해당되는 뭔가 혜택을 받으시면 돼요.
음.
기본적으로 이미 카드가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개인판에는.
음.
그런데 게임을 하다 보면 추가로 건설을 해서 새로운 건물을 사올 수가 있어요.
음.
이런 거는 기존에 있는 땅에다 이렇게 겹쳐서 놓는 거죠.
네.
그러면 네, 새로운 건물이 대체를 하게 되는 거죠.
아, 네.
더 좋은 능력이
그렇죠. 보통은
음.
될 수 있겠죠.
기본은 뭐 보통 자원이 한 개라던가 뭐 승점이 일 점이라던가 기본적인 점수거든요.
음.
근데 추가적으로 넣을 수 있는 것들은 아무래도 좀 자원인 점수가 커지는 거죠.
음.
두 개씩 먹고 뭐 이런 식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뭐 이런 식으로 요거 하나 뺐다? 그러면 여기선 나무를 한 개 얻는다는 뜻이겠죠.
나무 하나,
그럼 이렇게
네.
나무 한 개가 나오네요.
나무 토큰을 하나 이렇게 가져오시면 되는 거고, 여기는 혜택대로 그냥 쭉 받아오시면 되는데, 이거는 일단 제거를 하면서 거기에 해당되는 건물의 이제
음.
능력을 쓴다.
능력을 쓰는 거고, 두 번째로 할 수 있는 거는 하나를 제거를 합니다.
네. 네.
그리고 대신에 다른 주사위 중에 하나를 그 라인 한 칸 옆으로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한 칸만.
아, 네.
네, 한 칸만.
여기서 건너올 수 있나요? 거꾸로?
아니요, 그렇게는 안 됩니다. 네,
음.
그렇게는 안 돼요.
그렇게는 안 되고요.
네.
이렇게 이동을 해서, 왜냐면 이제 뭐 나는 이번에 이걸 꼭 얻고 싶은데 뭐 도저히 다른 데서 얻을 수가 없다.
음. 아무래도 없다.
그러면은 하나를 희생하고 이렇게 이제 옮겨올 수가 있는 거겠죠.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한 칸을 인접한 칸으로 이동시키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카드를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뭐 이건 나중에 좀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보니까 초록색은 초록색 다 자원이네요. 테두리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빨간색, 파란색은 뭔가.
주변에만 이렇게 딱 있죠.
음,
어, 카드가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카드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일반 건물 카드라 그래서 어, 종류가 그냥 다양하게 있는 카드 더미가 있어요.
네.
이거 처음에 여덟 장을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시작을 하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여기 있는 카드가 혹시나 내가 지금 짓고 싶은 건물이 아무것도 없다,
네.
네.
새로운 카드를 뒤지고 싶다, 그러면 네, 마찬가지로 음, 주사위 하나를 제거를 하면 이 중에서 네 장을 게임에서 제거하고 새로 네 장을 펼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아, 카드 하나를. 오, 네.
리프레시 하는데 주사위 하나.
네, 리프레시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장만.
그런데 이 리프레시 액션은 내가 뭐 주사위 두 개를 제거해서 뭐 여덟 장을 다 없애고 여덟 장을 새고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아,
리프레시 액션은 자기
네 장 깔고 네
하나만.
행동상 한 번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장 깔고. 한 번만.
음,
네, 한 번만. 리프레시는 한 번만 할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이 비활성화 토큰이라고 부르는 토큰이 있는데, 이거는 상대편한테 내가 공격을 당하면은 해당되는 건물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거든요.
네.
아, 네.
그럼 이거 원래 사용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올라가 있는 한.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그죠, 주사위로 치우고 이걸 또 뺄 수가 있는 거죠.
주사위 치워서.
아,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음, 그게 아니면 내가 이제 뭐 역시 마찬가지로 이거는 주사위를 제거를 하고 패스 토큰이라는 거를 받을 수가 있어요.
오, 패스.
패스 토큰은 이렇게 그 모래시계 모양으로 생긴 건데, 이거는 뭐에 쓰는 거냐면은 어, 진행하다 보면 이렇게 패스 토큰이 점점 쌓일 텐데 내가 주사위로 할 수 있는 액션 이외에 패스 토큰으로 할 수 있는 추가 액션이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할 수 있는 건데, 추가 액션은 어떤 게 있냐면은 패스 토, 아니, 이, 그 패스 토큰 두 개를 사용하면은 추가 액션 한 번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그 패스 토큰이 여러 개가 있다면 추가 액션을 여러 번 하셔도 상관없어요.
아, 음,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우선 두 개를 버려서 할 수 있는 행동 중 하나는 원하는 자원 하나를 받을 수 있어요.
자원 한 개.
네.
자원은 돌과 석탄과 나무가 있거든요. 셋 중에 하나를 그냥 받으시면 돼요.
네. 음,
아니면 건물 중에 빨간색 건물이 있는데 이거는 군사력입니다.
네. 네.
네.
어, 근데 패스 토큰 두 개를 버리면서 군사력 일을 그냥 추가로 얻을 수가 있어요.
아,
영구이요? 아니면 한 번만?
아, 이 게임에서 모든 군사력은 그 라운드 동안만 지속이 돼요. 무조건.
음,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죠. 패스 토큰으로 두 장 버려서 군사력 일이 올라간다는 거는 이번 라운드 동안만 올라가는 거고요.
음, 네.
그리고 패스 토큰 두 개 버려서도 할 수 있는 행동 중 하나는 다른 플레이어들 주사위 한 개씩을 새로 굴리게 할 수 있어요.
오, 강력하다.
오, 음, 오, 재밌겠다.
넌 이거 새로 굴려, 넌 이거 새로 굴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어, 제가 만약에 이 능력을 쓰면 저 왼쪽 플레이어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요거 굴려, 요거 굴려 이렇게 해서 다시 굴리게 할 수가 있어요.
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만큼 행동을 다 하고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음, 네.
하고 싶은 만큼 다 하면 주사위 다섯 개를 다 소모를 했겠죠, 어떻게든.
음, 네.
그러면 그때 다시 주사위 다섯 개를 굴려서 재배치를 하고 다음 사람 차례로 넘어가는 겁니다.
음, 아하.
음.
음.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돌아가게 되는 거거든요, 게임 자체는. 뭐 간단해요.
승점 많으면 이기겠죠?
그쵸? 이게 승점 십이고요.
음, 네.
어, 게임 끝났을 때는 당연히 이제 건물에 보시면 기본적인 건물에는 뭐 그런 게 없지만 카드를 보시면
네. 새로 한 건물에는
여기 오른쪽 아래 별 표시가 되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이 건물이 가지고 있는 그냥 기본 별점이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어, 요런 보라색 건물 같은 경우에는 능력을 쓰면 그냥 점수 칩을 받거든요.
네.
그럼 여기 이런 칩을 받아오면 되는데, 네, 이렇게.
게임이 언제 끝나죠?
그래서 그렇죠.
종료 타이밍.
종료 타이밍은 언제냐면, 음, 종료 타이밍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아,
게임의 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여기 보시면 카드 중에 이 bandits라고, 그러니까 도적 타,
네.
아,
그 카드가 있어요. 이거는 언제 쓰는 거냐면은, 아, 제가 좀 차례 설명을 하나 건너뛰었는데, 네, 우선 그냥 일단 종료 타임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네네. 아, 죄송, 죄송. 네.
도적 타일이 세 가지가 있어요.
네. 네.
어, 방어력 삼짜리, 방어력 사짜리, 방어력 오짜리 얘들인데, 얘들 토벌하는 거거든요.
음,
저 군사력
네.
아, 도전, 아, 두 번.
사용해서. 근데 이 도적 카드 더미 세 개가 전부 다 사라지면,
아, 카 떨어지면
음,
그러면 그때 게임이 끝나고요. 다 토벌을 했으니까. 그게 아니면 여기 무역선이 있어요.
네.
나중에 무역을 할 수도 있는데, 그 무역 카드 더미가 이십 점짜리, 십 점짜리, 오 점짜리 세 더미가 있거든요. 이 중에 두 더미가 사라지면, 두 더미가 사라져도 끝나고요.
음, 아,
아니면 이 지역 카드 이 더미가 다 사라져도, 이게 사라져도 끝나고요.
음. 아까 네 개 버리고 갈아치우는 것도 사라지는 거죠.
그렇죠. 그것도 사라진 거죠.
네 장.
예.
일부러 빨리 업
예.
음,
게임 끝내기 위해서 설치를 계속 할 수
예. 아니면, 아니면 게임이 계속 하다 보면 이제 건물을 새로 이런 식으로 이제 엎쳐서 지을 수가 있는데, 어떤 한 플레이어가
네.
다지면 어,
두 개의 라인을 새 건물로 가득 채웠다면, 근데 단 조건은 새 건물로 가득 채웠는데 가득 채운 타이밍에 비활성화 토큰이 안 올라가 있어요.
아,
안 올라가 있는
아,
음, 공격도 안 당해야
상태, 그쵸.
네.
되는구나.
그 두 군데 라인이 다 차 있으면 그때 게임을 종료하게 하게 되는 거죠.
음, 딴지 많이 들어오겠네요.
그쵸. 그러면 그 라운드,
못 끝내게 하기 위해서.
계속 날라오겠네.
그때 마지막 라운드, 마지막 플레이어까지.
음, 요것도 그럼 한 라운드만 가나요?
어, 그건 하나만 가는 건 아니고, 아까 주사위를
계속 가나요?
없애기 전까지 지,
없애서 그걸 빼야 이제 계속
음,
계속 지속이구나.
되죠. 그렇죠.
공격은 한 번이지만 효과는 지속이구나.
음,
그렇습니다.
괴롭겠다.
자, 그런 식으로 해서 게임 끝나면 승점 칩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지은 건물 점수랑, 그 다음에 자기가, 어, 무역을 하거나 도적을 토벌을 하면 이 카드는 가져와서 뒤집어 놓거든요.
건물 점수. 네.
아,
이걸 공개해서 여기 있는 점수만큼.
승점 카드네요,
그렇죠.
끝나고
완전히.
예.
점수.
그걸 다 합쳐서 그냥 큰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
네.
아, 제가 아까 그 자기 순서에 중요한 부분 빼먹었는데, 어쨌든 주사위를 사용을 해서 뭐 자원을 얻을 수도 있고, 뭐 점수를 얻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게 군사력을 올릴 수도 있는데, 그러면 자원 얻은 거하고 저, 그 군사력 올린 거하고를 어떻게 쓰느냐, 이걸 제가 설명을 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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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네요.
드렸어요. 예, 간단한데, 어, 자기가 자원을 얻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받아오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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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받아온 자원을 가지고 여기 있는 것 중에 제가 원하는 걸 아무거나 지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오른쪽 위에
아,
네, 오른쪽에 있는 게 필요
있는 게 필요
네.
자원입니다. 네,
아,
자원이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거기 있는 걸 그냥 필요한 만큼 내시고 가져와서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네. 아, 혹시 아무거나 덮어도 되나요?
여러 개,
다른 색이어도?
네, 아무거나 덮어도 상관없습니다.
덮은 거 또 덮어도 돼요?
음, 네.
네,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음, 덮인 건 승점 못 받겠죠?
그렇죠, 못 받죠. 메뉴에 있는 것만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사실 두 장을 넘는 경우는 잘 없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군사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군사력도 마찬가지로 이제 주사위를 제거를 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militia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군사력 일이 올라갑니다.
음, 네.
근데 추가로 여기 보면 레귤러 아미라고 해서 정규 군사 카드가 있거든요.
음,
이거는 그냥 더미가 이렇게 쭉 쌓여 있는데 그냥 똑같은 카드들입니다.
네.
그냥 사와서 이렇게 놓게 되면 업그레이드죠.
음, 음,
이건 군사력 이가 올라가는 카드고, 아마 여기 있는 카드 중엔 더 좋은 것들도 있을 거예요. 일반 카드 중에는.
네. 음,
뭐 여러 개를 활성을 시켜서 군사력을 다 합산을 합니다.
네. 네.
이번 라운드에 내가 얻을 수 있는 군사력을 합산을 해서 뭐 얼마가 나왔던지 간에 그걸 가지고 뭘 할 수 있느냐면은 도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아, 삼, 사, 오. 네.
음,
얘들이 방어도가 삼, 사, 오잖아요.
음, 음.
이거 이상이면 돼요. 예. 그럼 토벌을 성공한 거예요. 그럼 이게 가져올 수 있어요.
저 정도. 네.
혹시 육 되면 삼 두 개도 할 수 있나요?
네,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음,
네. 그럼 뭐 만약에 제가 군사력이 팔이다.
네.
그러면 삼짜리 두 개에 또 남은 이로는 또 뭔가 할 수 있으면 또 해도 됩니다.
음,
이거는 그거네요. 주사위는 사용 안 해요?
사용 안 합니다.
아, 그냥 모, 모은
음,
이것만 맞으면 돼요.
만큼만.
네, 아,
예, 그 이상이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도적을 공격해도 되고요.
네.
아니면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상대편을 공격할 수 있어요.
네, 오, 네, 아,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걸 올리는 건데 상대편 건물에다가 공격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공격을 할 때 좀 조건이 있는데, 그 건물에 보시면은 이렇게 방어도가 있잖아요.
네,
방어도가 있는 건물에만 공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가진 기본 건물들은 다 방어도가 없어요.
아, 네, 아, 네, 음,
그래서 이런 건물들은 공격할 수가 없고요. 새로 짓는 건물들만 할 수 있겠죠. 공격을 해서 성공을 했으면 이게 올라가는 거죠.
음,
그 방어도보다 높은 공격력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쵸. 그, 뭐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번에 뭐 공격이 육이다 그러면은 자, 상대편, 그러니까 곰팡맨님 건물 삼짜리에 삼을 쓰고 나머지 삼은 도적에 쓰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네.
음.
원하는 대로 나눠서 쓸 수가 있어요. 그거는
공격한 사람이 좋은 건 이거 올리는 거 말곤 없나요?
아,
쪼개고 가져오는 거 없나요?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은 공격 당한 건물에 보면 승점이 있죠. 이 승점을 제가 얻습니다.
아, 우와.
승점만큼 얻습니다.
뺏어오는 거예요? 먹은 거예요?
아니요, 은행에서 얻습니다.
네, 아,
제가 뺏어오는 건 아니고요. 네, 이렇게 해서 가져올 수가 있고요. 아니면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이제 이거는 상대편 이제 건물을 공격한 거잖아요.
음.
그거 말고 상대편 자원을 공격을 해서 자원을 뺏어올 수 있어요.
오, 훔쳐오기.
오,
네.
이거는 군대 힘 이를 쓰면 자원 한 개를 훔쳐올 수 있어요.
어, 네.
오.
음, 음, 달을 써서.
만약 두 개를 가져오고 싶다. 그럼 사를 쓰면 됩니다. 네.
음, 괜찮군.
네. 그렇게 해서 아니면 이제 아 그쵸 그쵸 군사력을 가지고는 도적을 공격하거나 상대편 건물을 공격하거나 자원을 공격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자원을 가지고는 건물을 새로 사거나 아니면 무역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무역은 보시면 무역선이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오 점짜리, 십 점짜리, 이십 점짜리.
음,
이거는 필요한 자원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섯 개를 내면 예, 오 점짜리 무역선을 가져가서 뒤집어 놓는 거죠.
음, 여섯 개. 음, 음.
꼭 그렇게 맞춰서 여섯 개 내야 돼요?
네, 맞춰서 내셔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이거는 열두 개, 이거는 아홉 개 이렇게.
그럼 핸드 제한 없겠네요.
핸드 제한요?
그러니까 뭐 자원은 제한 없겠네요.
제한이 없는데, 아,
엄청 많이 가지고 있어도 되겠네요.
털, 털면요?
그게, 그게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 설명을 드린 건데, 그럼 주사위 굴리고 제거를 하면서 뭔가 액션을 막 했겠죠.
네. 음, 다 쓰고, 네.
그래서 뭐 자원 가지고 짓고 막 공격하고 해서 다 끝냈어요. 그러면 새로 주사위를 굴리고 다음 사람 차례로 넘어가는데, 넘어갈 때 남는 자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종류별로 한 개씩만 남길 수 있어요.
아,
아,
남는 건 다 버려야 됩니다.
창고가
예.
그러면 남의 자원을 공격하는 게 별로 의미가 없네요.
한두 개만 뺏어올 수 있다 이거네요.
최대 세 개 뺏어올 수 있겠네요.
그렇죠. 최대는 세 개밖에 못 뺏어오겠죠.
그러네요.
음, 네.
예, 그렇습니다.
털어오는 재미가 덜하겠구만.
음, 그쵸. 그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네, 음,
자원 세 개가 뭐 꽤 크게 작용하겠죠.
음,
쭉 진행을 하다가 이제 게임 종료 조건이 달성했을 때는 점수 계산을 해서 제일 큰 사람이 이기는 거죠.
아, 네.
간단한 게임입니다. 사실 이 게임은 확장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확장이 네, 세
아, 확장도 많이 나왔구나.
아,
개인가 네 개 정도 나왔는데, 왜냐면 카드만 사실
카드만, 에, 카드만
네.
늘리면 그쵸.
확장하면 되니까.
아,
그러다 보니까 그쵸, 확장까지 사진 않았지만 뭐 확장이 많이 나왔다는 건 그만큼 그래도 좀
재밌다는 얘기.
네.
재밌다는 얘기겠죠.
간단한 거 재밌을 것 같네요.
네, 뭐 간단하게 아마 할 수 있는 네, 다이스 롤링 주사위 게임이 아닐까 싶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끝. 수고하셨습니다.